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은 보디빌딩의 전설 로니 콜먼의 라이벌이자 또 다른 전설 제이 커틀러의 가슴 운동 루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커틀러의 회상에 따르면 한때 비행기를 타면서 잘 때 가슴을 턱에 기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슴이 컸다고 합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실제로 제이 커틀러가 과거 사이즈 증량을 위해 사용했던 루틴으로 한 유튜브 채널에 소개된 영상인데요. 자신에게 필요한 팁들만 가져가셔서 적용해 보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웜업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가슴 운동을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팁은 바로 가슴을 최대한 크게 열어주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할 때 어깨를 비롯한 다른 부위들이 아니라 가슴이 강한 수축을 가져가는데 가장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중량을 단순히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극과 함께 해당 근육의 수축을 가져가는 것이 근성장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합니다. 엘보를 완전히 락아웃 해주지는 않지만 강하게 가슴을 최대한 수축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총 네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덤벨을 사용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제이 커틀러의 말에 따르면 인클라인 각도를 사용하는 것이 분명 가슴 상부의 발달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가슴 근육은 결국 하나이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가슴 상부가 잘 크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 그냥 가슴 근육 전체를 키우면 가슴 상부도 따라서 커지게 된다고 합니다. 제이 커틀러의 경우 가슴 근육이 현재도 충분히 크기 때문에 엘보를 끝까지 피지 않아도 최대한의 수축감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하지만 현재 같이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 운동 파트너와 같이 상대적으로 매스가 작다면 좀 더 엘보를 펴주는 것이 가슴의 수축감을 가져가는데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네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스미스 머신을 사용한 플랫 벤치프레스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제이 커틀러의 경우 실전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하는데요. 운동이라곤 일도 안 해본 생체 역학 교수가 근육의 기능과 근성장에 관해 기술한 책보다 실제로 운동을 해본 경험자들의 말을 더 신뢰한다고 합니다. 저도 종종 언급한 것처럼 제이 커틀러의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하는데요. 논문을 비롯한 과학은 참고용으로서 분명히 훌륭한 가치가 있지만 생체 역학과 근성장 그리고 보디빌딩이라는 분야는 수학 공식이 아니며 획일화시킬 수 없는 부분임과 동시에 논문에 기재된 여러가지 실험 방식들 역시 절대적이지 않고 수많은 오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서 자신의 분별력을 사용하고 자신의 경험에 비춰 여러 논문들을 참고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것입니다. 제이 커틀러의 경우 밥 해리스가 자신에게 보디빌딩에 대한 영감을 준 사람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종목은 케이블 플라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케이블 운동 진행 시 가슴을 뒤로 빼면서 어깨를 앞으로 내는 경우가 많은데 플라이 역시 가슴을 열어주고 진행하는 것이 가슴이 더 강한 수축을 가져가는데 가장 유리하다고 합니다. 제이 커틀러의 경우 케이블 플라이 진행 시 턱을 내린 상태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턱이 집중 포인트로 작용하면서 가슴 상부의 수축을 확인하고 집중하는 용도로 자신도 모르게 사용하던 습관이라고 합니다. 제이 커틀러의 경우 약점 보완을 위해서 약점 부위가 소근육이던 대근육이던 항상 먼저 진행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예로 종아리가 약점 부위였기 때문에 가슴 운동하는 날 가장 먼저 종아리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가슴 운동을 진행했을 때 종아리가 발전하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럼 전완근과 복근도 마찬가지겠죠. 오늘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